다음은 구체적인 액션 플랜에 대해서.
아, 그 정도로 간단히 하고 이번 글로벌 컨퍼런스에는 아시아와 유럽 지역의 vice president 전부가 회동하는 자리니까 특별히 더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. 이동희 씨는 컨퍼런스가 끝나고 연회 준비를 맡도록. 유럽 사람들 입맛이 까다로우니까 메뉴 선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 거예요. 자, 다 된 것 같은데 나가서 일들 합시다.
외람된 말씀인지 모르겠지만요. 지난 10개월 동안 밤잠 설쳐가면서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한 사람은 저였습니다. 근데 왜 제가 파티 뒤치다꺼리로 물러나야 되는 거죠?
이봐요, 이동희 씨. 뭔가 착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어느 회사에서 여자 어시스턴트가 디렉터들을 상대로 프리젠테이션을 한답니까? 이동희 씨 프로답지 않게 왜 그래? 이번 것만 하고 회사 그만둘 거야? 사회생활 하다 보면 나서야 할 때가 있고 물러서야 할 때가 있다는 거 아직도 몰라? 뭐 어쨌든 이번 내슈빌 프로젝트 아주 마음에 들어. 내 taste를 그대로 읽었어. 이동희 씨는 아무 말 말고 나 하는 대로만 따라오면 돼. 이동희 씨 앞길은 내가 보장하지. 오늘 저녁에 한잔할까? 이동희 씨를 위해 특별히 사와둔 브랜디하고.
그것도 원만한 파트너십을 위한 거겠죠?
그럼
저도 실장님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액션 플랜이 있는데 그동안 표현 못한 내 맘 보여줄게요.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아. 내 눈을 봐요. 베이비. 수많은 여직원들과 함께 했다죠.
그건 말이야.
모든 걸 보여줄게.
이동희 씨 보기보다 성격이 좀 급하구만. 여기는 좀 그러니까 내 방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하지. 이동희 씨, 이동희 씨, 이거 왜 이래? 이동희 씨.
아, 네 방으로 가자며. 봤냐? 이게 바로 널 위한 special action plan이다, 씨방새야!
맥주 마시죠.
예? 어머, 그럴 리가.
어때요?
저 괜찮은데요, 저는?
아닌데. 뭔가 느낌이 좀. 예. 아니 정말 아무 느낌 없어요?
아, 이상하다. 아, 분명히 내가 여기로 마셨는데.
아, 선생님 지금 뭐 하실? 아, 생각났다. 이 인간! 엘리베이터. 좋은 아침.
저 혼자예요?
네. 여기까지 찾아왔다 이거지. 그렇다면 나한테 반했나? 너무나 뻔한 상황. 우후!
받아줄래요? 언제나 당신만을 사랑해.
사랑해왔어요. 자, 이제 고백해봐.
당신 없이 단 하루도
살 수 없죠.
제 사랑을 받아줘요.
망설여지지 마요.
내 사랑을 받아줘요.
우리 영원히
영원토록.
함께. 여보세요? 오랜만이네. 잘 있었어? 아니야, 괜찮아. 얘기해도 돼. 결혼했구나.
약 잘 챙겨 먹어.
나 아까 지훈 씨랑 통화했었어. 자기 만나기 전에 그 사람. 결혼한대. 그동안 나 정말 열심히 잊고 살아왔는데 좋은 사람이래. 나한테 미안하대.
나 실은 나 오늘 할 말이 좀 있었는데 너의 집에 바래다 주기 앞서 보고 싶어 전화하기 받아줘.
평생을 함께 지내도 내겐 지겹지 않은 그런 사람, 그런 사람 너뿐이라는 걸 어느새 익숙해지고 서로 닮아가는 우리 함께 우리 사랑 약속해. 내 모든 것을 주어도 내겐 아깝지 않은 이 세상에 하나뿐인 널 만나 감사해. 영원인 걸 사랑해. 서로 닮아가는 우리 사랑해.
사랑해
우리 사랑 맹세해.
저의 29은 굉장히 행복했던 기억이 있어요. 저는 도전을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29이란 나이에 일본이라는 곳에 도전을 하게 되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좀 의미가 깊고 또 재미있었던 그런 29이었는데, 그래서 나란히 좀 공감을 못했던 부분이 있었어요. 맨 처음에 저는 너무 재밌었던 29이었기 때문에. 근데 서른이 돼서 돌아보니까 많은 친구들에 대한 얘기도 듣고 또 간접 경험을 해서 보니까 이럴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저도 느꼈고요. 글쎄요. 네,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기억의 29이어서 그랬습니다. <laughs>
29살 때 제가 30 딱 넘어가는 날 친구들이랑 막 파티를 했어요. 막 눈물을 흘리며 나도 이제 노처녀다. 막 근데 30이 딱 넘어가고 나서는 내 인생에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내 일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안정되고, 물론 30이 넘은 지 얼마 안 됐지만 참 제 개인적으로는 <laughs> 30대가 20대보다 훨씬 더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.
가장 저희 싱글즈 심볼이 아담한 사이즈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앙증맞고 귀여운 하이힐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예.
사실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대극장 같은 경우에도 뭐 대극장이라고 하기는 조금 뭐한 사이즈였지만 그래도 비교적 큰 사이즈의 극장들에서 주로 해왔잖아요. 근데 그 극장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전형적인 proscenium 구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관객하고 무대하고 약간 좀 이렇게 좀 벽이 쳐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. 근데 그게 또 뭐 대극장의 어떤 웅장한 맛이기도 하지만 근데 소극장의 맛이 뭘까, 그거를 생각해 봤을 때 역시나 소극장은 관객과의 소통 아닌가. 그게 대극장에서 하기 어려운 어떤, 대극장에서는 관객하고 너무 많은 소통을 하면 좀 공연이 좀 싸 보이죠. 네. 근데 이런 아담한 공연장에서는 내 관객들하고 아무리 벽을 쳐놓고 이렇게 모른 척해도 너무 가깝기 때문에 사실 한계가 있어요. 근데 소극장에서는 오히려 그런 걸 활용해서 관객과 소통의 길을 좀 열어주는 게 더 소극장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싱글즈 우리가 1시간 40분 정도 시간도 압축을 했어요. 인터미션 없이 2시간 보면 엉덩이 아프잖아요. 그래가지고 압축했는데 관객들과 소통의 루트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그래서 관객분들 그런 거에서 더 즐거워하시고 그런 거에서 더 이 안에 들어와서 공연을 보는 듯한 느낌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